안녕하세요.
Conan voice.
오늘은 집에 방치되어 있는 닌텐도 스위치 빠른 중고 처분 매입하는 법입니다.
Conan voice.
스위치 배터리 개선판 이후 버전부터 스위치 2까지 게임 타이틀 등 모두 매입합니다.
Conan voice.
시간 여유 등 중고거래 신경 쓰기 힘드신 분, 저희 중고거래 업체에서 빠르게 판매해 보실 수 있습니다.
Conan voice.
간단하게 모델명 상태, 구성품 유무로 간단한 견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Conan voice.
제품 검수 후 바로 입금해드리며 컨디션, 구성품 등으로 가격 상의할 수 있습니다.
Conan voice.
고객 중심의 신속한 서비스, 당일 견적, 당일 매입 가능, 출장 매입 및 택배 매입 서비스 운영, 판매 전 무료 상담 가능, 개인정보 초기화 및 기기 초기 세팅까지 도와드립니다.
Conan voice. Conan voice. Conan voice. Conan voice. Conan voice.
중고 거래는 신뢰가 가장 중요합니다.
Conan voice.
저희는 수년간 중고 전자제품 매입을 전문적으로 진행해온 정식 업체로 수많은 고객님들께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Conan voice.